조용하지 않아? <laughs> 왜 이렇게 한적하지? 오징어가 있나? 못 먹는 거 아니야 오늘? <laughs> 근데 회는 아니죠?
해 뜨려고 하는데.
회로 먹을 거. 아, 그냥 쪄서 먹는 거구나.
안 돼요.
아, 지금 안 나와요? 아, 그렇구나. 어떡하지? <laughs> 다른 거?
숯불에 바로 구워도 되죠? 다 손질된 거죠? 큰 거 한 마리 주세요.
오늘은 태안에 있는 곰섬 캠핑장에 왔어요. 화장실은 여기 하나예요?
네, 화장실은 이쪽 샤워장 하나.
예, 아,
그래서 끝자리 가시면은 다 이쪽에다 주차를 좀 멀리 짐 옮기시는 게 힘드니까 여기가 제일 나아.
네. 여기가 나은 거예요, 그냥?
원래 요 자리가 제일 먼저 차요. 근데 지금 비 예보 있고 그래가지고 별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요일 날 무섭게 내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네네.
지금 너무 너무 고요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씨, 망했다. <laughs> 해루질 못하겠네요, 그러면?
해루질 지금 나가셔야 돼요.
지금이요?
네.
아, 뭐 그 장비 같은 건 돼요?
장비는 이쪽 슈퍼 가시면요.
자리를 어디로 해야 되나? 아, 여기? 우리 자리 바로 앞에 통행로가 있습니다. 나 갔다 올게.
너무 신기한데? 뭐가 막 움직이는데? 어딨어? 뭐가 있어 진짜. 뭐 움직여요. 너무 신기해. 뭐야 신기해. 비 온다. 여러분 망했어요. 비 떨어지기 시작. 그냥 이렇게 찝어서 아예 굽는다고?
왜냐면 이게 너무 얇아서 금방 탈.
생선은?
생선은 이제 저녁에 먹는 거죠.
여기에다가?
여기다 굽는 거죠. 생선도.
똑같은 데다?
네. 이렇게. 아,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그 열탄 불고기 이런 느낌이야. <laughs> 이야. 좀 더 바짝 익혀도 될 것 같은데?
더 익힐까?
응.
알았어.
다음 거는. 근데 맛있는 냄새나.
이렇게.
오!
오!
잘. 아니야. 이 정도는 괜찮아. 맛있게 익고 있어. 기름 떨어지나 봐. 갑자기 불 붙었어.
기름 많아. 빙땅.
오! 진짜 오랜만이야. 나 이거 거의 몇 년 만이야? 와, 빈땅. 동생이 발리 갖다 사준 빈땅.
무슨 맛인지 알겠다.
맛있지? 아, 오랜만에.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맛없는 고기도 숯불이 다 살림.
이지.
맛있어. 혼자 다 해버렸어? <laughs> 귀여워. 굴리면서 칼집 안 내도 되나? 아, 맛있어. 뭔가 칵테일 같아.
응.
그지, 맛있지? 맛있어 보인다.
뭐.
육즙이, 오씨.
우와. 뭐가 튀겼어.
장난 아닌데?
이거 맛있어.
소스 진짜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벌써?
된 거 아니야?
깨끗하게 했어?
어떻게 손까지 넣어야 돼? 손은 못 넣어.
<laughs> 대풍 삼겹살을 먹으려고 대나무를 구해왔습니다. <laughs> 이런 데가 소형 데크야.
아,
그리고 저기 평평한 데크는 대형 데크. 근데 소형도 우리 사이즈 충분히 나오지 않나?
나올 것 같아.
그지?
딱 그것만. 힌트만 더.
뒤에는 바다가 안 보여요, 여러분. 데크에 7바에 노지 사이트 예약해서 바다 앞에서 캠핑하는 게 나을 듯? 맞지?
맞아?
우리 텐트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맞아?
맞지. 들어갑니다.
<laughs> 오, 아, 여기가 곰섬인가?
곰섬 해수욕장이잖아, 여기가.
근데 바다 소리 좋다. 파도 소리. 아,
너? 완전 붙었는데?
아 진짜? <laughs> 이거 아닌데.
끝에가 약간 탔네, 여기.
그게 오래 해서 그런 거 같아. 괜찮아.
이건 좀 잘라야겠다.
<laughs> 치킨 같지 않아? 왜 치킨 냄새 나지?
돼지고기 맞지?
<laughs> 우리 닭 잘못 넣은 거 아니지? 대나무 접시 귀엽다. 훈제맛 날 것 같아. 맛있어? <laughs> 반응이 바로 안 나오네.
짠.
부드러운 건 부드러워.
내가 먹은 거 엄청 부드러운데? 아쉬.
완전 안 좋은 부위 준 것 같아.
아씨, 짜식이. 김치에다 보쌈 같기도 하면서 훈제 같기도 하면서.
보쌈 맛이 많이 나. 아, 근데 김치 먹으니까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떻게 하는지 안 까먹었어?
넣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까먹었어.
응.
지금 당장은 안 쓸 건데 그냥 이거는 넣어놔야 돼서.
응. 미리 해놔야 되잖아. 기름 냄새. 와, 금방 물 차네요. 와, 예쁘다. 오, 대박. 맛있겠다. 와, 숯불로 구우면 진짜 맛있겠다. 오, 여기 작구나. <laughs> 다행이다. 무서워라. 이거 가져갈래? 신라면 좀? 아, 나 라면 트라우마 생겼는데 또 이걸 하네. 안 끓여도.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언니 보고 있어? 이거 진짜 좋아. 진짜 잘 쓰고 있어.
응?
왜?
맞아. 나 콜라를 먹어야겠어. 너무
아, 그래. 콜라 먹자. 나 느끼해. 오, 이거지. 라면을 먹어야 돼. 중간에.
입이 이렇게 답답한 느낌이.
응. 아, 바꿔 먹자. 맛있다. 아, 맛있네. 엄청 깜깜해. 6시 맞아?
또 가볼까?
어디? 저쪽에? 와, 파도 대박. 시원해, 그지?
소리.
응.
혼자 뭐해? 안 심심해?
혼자 낭만을 즐기고.
응. <laughs>
낭만.
황색이야? 다들 불멍하는 거 이렇게 귀엽냐?
응? 불멍?
어. 화로대가 세 대가 쪼르륵 있네.
짭짤해 되게.
아, 소금 뿌렸구나.
어.
음. 꾸갈비 맛인데?
응.
<laughs> 음.
맞아. 먹던 그 맛이야.
응, 응.
근데 좀 더 fresh하다는 거지. 이거는.
맞아?
응. 음.
그지? 껍데기 맛있지?
음. 맛있네.
응.
음.
음.
담백하긴 한데.
진짜 바삭해. 와우. 아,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고.
뭐?
아, 나 꼬깔콘. 군옥수수 맛 좋아해. 조청유과?
그래?
단짠.
어.
괜찮?
응.
단짠이 최고다. 와우.
위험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너 타임 준수는 모든 캠핑객들의 기본 소양입니다. 다른 캠핑객들을 불편하지 않도록 이해와 배려 부탁드리며.
이제 슬슬 치울까? 무서워. 아, 진짜. 오중 철수는 또 처음인디? 어제 많이 치웠는데도 <laughs> 짐이 많은데? 밥은 집에 가서 먹자. 그지?
그래, 그래.
안 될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야, 멋있다. 멋있어, 그래도. 뭔가.
물 빠졌어? <laughs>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